오늘 말씀은 사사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사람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아멘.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후 그 소식을 들은 에브라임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 입다를 만나러 옵니다. 왜 그들은 입다를 찾아왔을까요? 감사의 말과 축하의 말을 전해주러 왔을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은 수의 에브라임 사람들이 무장을 하고 입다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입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왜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느냐는 겁니다. 단순히 불만을 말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너와 네 집을 불사르겠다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암몬과 싸울 때 입다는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었습니다. 하지만 에브라임은 승리를 확신할 수 없어서 전쟁에서 한 발 빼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작 전쟁 중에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을 때, 위험을 무릅써야 했을 때는 모른 척하고 있다가 승리를 거두고 나서 위험이 없어지고 나니까 그제야 나타나 괜한 트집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들의 이런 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8장에서 기드온이 300명을 이끌고 미디안 군대를 친 다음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도망가는 미디안 군대에 장군 2명을 죽인 후 기드온을 찾아와 왜 이번 전쟁에서 자기들을 소외시켰냐면서 기드온에게 거칠게 항의했었습니다. 그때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의 화를 풀어주며 달래주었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기드온이 아닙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번에는 정말 임자를 잘못 만났습니다. 결국 에브라임 사람들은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것은 왜 꼭 에브라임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나설까 하는 겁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점령한 여호수아를 배출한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시 그들의 영향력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에서 자신들의 영향력이 감소되는 것을 두려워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 최고여야 하고 지도자도 계속해서 에브라임 지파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이 어쩌면 그들의 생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교만과 특권 의식에 사로잡혀 지금 이렇게 생트집을 잡고 있는 것이 아닐까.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에서 자신이 소외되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희생하고 섬기는 일에는 빠져 있다가 이익이 된다고 생각할 때만 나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 어느 공동체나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겠습니까?
그곳이 가정이든 교회 공동체든 그곳이 어디든 묵묵히 희생하고 섬기는 소수의 사람들의 그 희생과 섬김으로 인해 계속해서 성장해가고 구성원들의 행복과 평안과 기쁨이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기주의와 개인주의가 만연한 이 세상에서 희생과 섬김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빛과 소금과 같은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